예, 우리 회사는 산업용 펌프를 설계, 제작, 판매, 수리 정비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특히 내산 펌프 쪽으로 강점을 가지고 있으며 화학 공정, 폐수 처리장 등의 부식성이 있는 환경에서도 잘 견디는 그런 펌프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제품 공급을 넘어 설치, 유지보수, 수리 정비까지 아우르는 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플랜트 환경 설비 유지 보수 쪽도 확대 중입니다. 우리 본사에 AS 전담팀이 있으며 포항과 광양의 대리점을 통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그 삼성전자, 삼성 디스플레이, SK 하이닉스 등 그 반도체 분야와 그 다음에 삼성 E&A, 삼성물산, 포스코 E&C, 두산 에너빌리티 등 또 플랜트 쪽과 또 수처리, 환경 수처리 쪽으로 많이 납품을 하고 있으며 우리 거래처가 70% 이상이 대기업, 중견기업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한 23개국에 직간접적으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성 반도체, 삼성 디스플레이의 회전기 유지보수 설비를 계약해서 우리 직원이 약 60명 정도가 기흥, 화성, 평택, 온양, 천안 현장에 상주를 하면서 유지보수를 하고 있습니다. 2020년도에 업계 최초로 수평 배치형 모타 직결 펌프라는 친환경 설계를 개발을 했고, ESG 경영 트렌드 내용을 위해 ESG 공급망 실사 대응 패키지 사업에 선정된 바 있으며 2025년 3분기에 자랑스러운 중소기업인으로 선정되었습니다. 고효율 정밀화를 실현한 FRP 펌프와 선박 해수용 인라인 펌프, 플랜트용 아스메 B73.1 사류 펌프, 고양정 양흡입 펌프, 그리고 업계 최초로 ESG 경영 중 환경 부분과 적합한 친환경 신제품인 모터와 펌프 축을 직결하여 전달 효율을 높이고 구조를 간소화한 설계가 특징이며 에너지 절감 및 유지보수 간소화 측면에서도 강점이 있는 다이렉트 펌프입니다. 수광산업이 신사업을 추구하는 원동력은 시장 환경 변화 대응, 기술 혁신 추구, 사업 다각화 전략, 내부 조직 문화와 리더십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수광산업 전통 펌프 사업 기반 위에 친환경 고효율 설계 기술, 내구성 소재 설계 및 엄격한 품질 인증 체계, 전주기 서비스 역량 등을 축적해 왔습니다. 이러한 기술 기반을 통해 신재생에너지, 제약, 바이오, 원자력 등 기술 장벽이 높은 분야에서도 신뢰 가능한 파트너로 인정받을 수 있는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우리 수광산업은 근로자 중심의 안전경영을 통해 무재해 사업장 목표 설정, 위험성 평가 제도 운영, 안전 우수사원 포상 등을 실천하고 있으며 친환경 제품 개발 측면에서도 2020년 업계 최초로 수평 배치형 모터 직결 펌프를 개발하여 에너지 절감과 환경 대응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시화국가산업단지는 수광산업에게 우수한 인프라, 물류 접근성, 산업 클러스터 효과, 행정적 지원, 혜택 등을 제공함으로써 안정적 생산 기반과 경쟁력 제고의 토대를 마련해 줍니다. 기술 중심의 경쟁력과 품질 신뢰를 바탕으로 지속 성장하며 궁극적으로 글로벌 수준의 펌프 및 환경을 생각하는 전문 기업으로 도약하는 것입니다. 직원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노력과 헌신이 지금의 수광산업을 만들어 왔고 앞으로도 우리 회사의 성장과 혁신의 주체가 될 것입니다.
안전이 최우선이라는 신념 아래 서로를 배려하고 책임감 있게 일하며 기술과 품질로 세상을 바꾸겠다는 도전을 멈추지 맙시다. 우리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나갑시다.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수광산업에서 설계팀으로 근무하고 있는 이용은 대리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실무자로서 가장 감사하게 느끼는 부분은 그 직원들이 역량을 펼칠 수 있게 도와주시는 임원분들과 사장님의 이제 그런 경영 철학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자면은 직원들이 업무를 하는데 이제 가능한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으시고요. 그리고 직원들이 어떤 자기 개발을 해야겠다, 이럴 때 예를 들자면 외부 교육 같은 경우가 있을 때 직원들의 그런 발전을 위해서 흔쾌히 이렇게 자금 지원도 해주시는 부분에서 정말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수광산업관리부 주임으로 근무하고 있는 최수정입니다. 저희 회사는 좋은 점이 매우 많지만 업무에 비해서 저의 급여 만족도가 제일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많은 의견들을 내주시는 회의가 많아서 업무 향상에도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화이팅!